작가님은 사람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아니, 깊이가 없달까? 왜 다 농담 같지? 아니, 사람을 잘 모르는 작가가 쓴 걸 어떻게 찍어? 어디 뭐 풍경 같은 거 찍나? 드라마 찍어서 전파 띄우는 게 아니라 풍경 찍어서 에스엔에스 띄우나요?
아, 근데 뭐 그렇게 성심성의껏 대놓고 까요? 약간에. 뭐 돌려까기 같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왜 돌려서 까요? 돌리면 시간 드는데.
시간 좀 드려요. 인간관계라는 게 원래 시간 좀 드리는 거 아닌가? 배려를 해야지, 상호간에.
지금 배려를 해서 문제를 지적해 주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돌려까라고요.
돌리면 시간 든다니까?
네, 그래요. 예? 감독님 잘 나가는 감독님이시고 저 신인 작가인 거 알겠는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해보세요.
아니, 왜 입장을 바꿔요? 내 입장이 훨씬 좋은데. 나는 그 말이 너무 웃긴 것 같아요.
<laughs> 내 감독님을 웃겼네. 예? 뿌듯하네 아주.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겠다? 아쉬운 거 진짜 하나도 없으시다?
없죠. 나 되게 잘 나가요. 능력 있지. 그것만으로도 넘치는데 집도 잘 살아. 아버지는 대기업 임원이시고 어머니는 대학 총장이셔. 아쉬울 거 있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?
안 해요. 왜 안 잡아요?
예? 아, 팔이 안 닿아서? 아니, 뭐 어떻게 잡아줘요?
아, 그래요. 그럼 사람도 모르는 작가랑 왜 하려고 하시는데요?
사람은 내가 잘 아니까.
아, 사람 잘 아시니까 제가 얼마나 빡친지도 아시겠네요, 그러면.
그래도 할 거란 것도 알죠.
안 해요! 안 해!